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오늘 우중에 여기 남사 들꽃 농원에 또 왔습니다. 오늘은 화사님이랑 큰언니네 다육님이랑 또 구독자 박은영 씨랑 저랑 넷이서 여기 왔습니다. 야생화 <laughs> 또 보러. 예쁜 애들 많아요. 싸고 여기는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아주 좋은 애들이 많네요. 네. 여기서 예쁜 아이들 몇 개 찍어 볼게요. 요 아이들 고강나무, 요 꽃이 아주 예쁘네요. 꽃이 아주 예뻐요. 여기는 야생화랑 아주 밖에서 노지에서 월동하는 애들도 많고, 베란다, 그 추운 베란다에서 잘 자라는 애들도 많고 그래요. 바이랜드? 요 아이 바이랜드, 요 야생화, 너무 예뻐서 한 포트 골랐습니다. 요거 한 포트에 2,000원인데 아주 예뻐요. 요 아이는 4개 코스모스. 예쁘죠? 요 아이는 한 포트에 2,000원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애들은 패랭이, 장백 패랭이. 예쁘죠? 하얀색, 핑크색, 빨간색 여러 가지 종류 있네요. 요 흰색도 아주 예쁘네요. 이 아이는 블루 크로바. 근데 이렇게 블루색으로 꽃이 피는 아이인가 봐요. 이 아이는 황금 달맞이인데 제가 이 꽃을 못 봐서 어떤 색깔의 꽃인지, 그 낮달맞이, 향달맞이는 저희 집에 두 개나 있죠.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게 피는데, 이 아이 <laughs> 한 포트 데려갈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요 장미꽃 <laughs> 비 맞아가지고 사계칠레. 3,000원씩 하네요. 한 포트에. 근데 꽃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죠? 바이덴스. 바이덴스도 예쁘네요. 이 아이는 메리골드. 너무 예쁘죠? 한 포트에 1,000원씩이라고 하시네요. 이렇게 노란색, 찐 노란색도 있고,
입장도
또 이렇게
예뻐요. 정말
<laughs> 너무 색깔 이쁘죠?
비싸긴 하지만
주황색에 가까운 오렌지색. 너무 예쁘죠?
한 개도 안 이뻐요.
데모루. 아유, 화사님이 옆에서 막 미워 죽겠어. 사피니어. 아유, 화사배기 싫어. 덴마크 무궁화. 저가네요. 그렇게 예쁘더니. 스노우 사파이어. 4,000원. 홍콩 야자 2,000원. 안개꽃 2,000원. 마라고데스 2,000원. 양귀비. <laughs> 집에 햇볕 못 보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못 살고 그냥 사가 없어지더라고요. 노지에서 키워야지 잘 사는데 꽃도 예쁘게 피우고. 페라고늄. 요 아이는 후록스. 후록스인데 가격은 2,500원인데 꽃이 아주 예뻐요. 이쪽에 애들도 후록스인데 똑같은 아이인데 종자가 조금 틀린가 봐요. 이 아이는 잎장이 더 이렇게 넓고 그렇고 이 옆에 있는 아이도 후록스인데 이 아이도 잎장이 또 좀 틀려요. 더 커요, 잎장이. 이쪽 아이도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하네요.
예쁘죠? 이 아이가 뭐라고 그랬는데 <laughs> 얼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여우꼬리 같이 생겼죠? 꽃이? 난타샤. 꽃이 아주 예뻐요. 요 큰 포트에 있는 거는 4,000원, 작은 포트에 있는 거는 2,000원. 오색 패랭이. 이 아이는 만병초. 꽃이 너무 예쁘죠? 아게보 쥐손이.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네요. 이 아이는 6,000원. 찔레. 찔레인데 아주 꽃이 조그맣죠? 포트는 엄청 커요. 근데 가격은 10,000원이에요. 아유, 너무 예쁘죠? 얘는 6,000원이든가 5,000원이든가 그러던데, 얘 칠레는. 미니 장미 4,000원씩 하네요. 미니 칠레 3,000원. 예쁘죠? 이 아이 베들레헴. <laughs> 이 아이가 꽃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. 예쁘고. 이 아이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빗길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웃음 가득한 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